정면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송강호 씨와 이선균 씨가 메시의 호날두라면 우리 최우식 씨는 손흥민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옥자에서는 사실 많이 제가 이렇게 좀 현장에서 많이 못 놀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처음이고 또 제가 갖고 있던 부담감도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많이 이렇게 못 놀았지만 이번에는 그래도 이제 두 번째 만남 때문에 제가 좀 많이
좀 편안해질 수 있었군요.
<laughs> 예.
예. 아무래도 그렇죠, 우식 씨.
예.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제가 해보니까 제가 아무리 뭐 어떻게 해도 감독님이 더 좋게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실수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아예 없을 정도로 정말 여러 가지 많이 시도도 해보고 그냥 진짜 막 했던 것 같아요.
그야말로 믿음이 생긴 거죠.
예.
예.
그리고 정말 또 다른 현장이랑 좀 달랐던 거는 동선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그 동선에 따라 이렇게 연기하는 것도 되게 어렵지만 또 되게 재밌었던, 그리고 또 많이 배웠던 작품인 것 같아요.
굉장히 다양한 동선을 이번에 볼 수 있겠네요.